사십오 도, 아, 걸립니다. 예. 인터셉트 박양재 삼 대 이 상황. 이동현 언더슛 투 포인트. 삼 대 이 상황을 아주 잘 처리했습니다. 씨제이. 남시간은 팔 분 삼십 초. 유호문 볼 컨트롤. 오삼오 파울. 여유 선수 개인 파울 다섯 개입니다. 파이브 파울. 어느새 다섯 개 했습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다섯 개를 하면서 파이브 파울. 박창우 선수가 들어갑니다. 씨제이. 왜냐면 유호문, 박재홍, 황인성 슛모션 페이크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이동현이 잡아서 롱패스 박창호 언더슛 투 포 이 플러스 삼 점짜리가 들어갑니다. 야, 이동현이 신났습니다. 네, 너무 떠듭니다. 야, 이동현 너무 떠들지 마세요. 유호문 들어가지 않고, 아, 이번에는 상대 몸에 맞추는 아주 좋은 플레이가 나오면서 볼은 씨제이 볼. 남시간 칠 분 사십 초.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졌습니다. 유호문이 이현진에게 잡히면서 공격의 실마리를 도대체 찾아가지 못하는 하나은행입니다. 하나은행 볼, 황인성, 오상욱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누구냐? 이진남이 잡아냅니다. 파울. 십오 번 황, 황재영 선수는 개인파울 세 개입니다.
네 개?
세 개.
발음 좀 잘하세요.
똑바로 들으세요. 이동윤 볼 컨트롤. 이현진, 아, 그러나 패스 미스. 유호문 투 포. 유호문 속공 성공 투 포인트. 점수는 사십오 대 육십이. 여전히 이제 점수차가 많이 났습니다. 예. 이동윤 삼 점 슛 시도 들어갑니다. 쓰리 포인트. 이동윤 삼 점. 오늘 별걸 다 보여줍니다. 이동윤. 자, 점수는 이러는 가운데 이십 점 차가 나오고 가네요. 하나는 볼. 그리고 베이스라인 쪽에 다시 들어가지 않고 한명호 공격 리바운드 황재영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한명호 선수 어려운 플레이가 납니다.
황재웅 선수가 아주 큰 몸집으로 고생이 많습니다. 예. 씨제이 볼. 자, 사 쿼터 남은 시간은 육 분 이십이 초입니다. 점수는 사십칠 대 육십오, 육십오 대 사십칠, 열여덟 점 차입니다. 씨제이 볼. 어, good 패스! 이진아 파울. 아, 그 전에 traveling violation 먼저 불렸습니다. 예, 이진남 선수 볼 잡을 때 traveling violation 선수 교체입니다. 씨제이 팔십오 번 한영석 선수가 들어갑니다. 남은 시간 육 분 십 초. 장명민 코치가 둘, 셋 했습니다. two, three 좋은 디펜스입니다. 오상욱 인터셉트. 이동현 덩크슛 하기 전에 네, 언더슛입니다. 이동현 두 포인트.
호문아, 호문아, 맨 아니야. 사이드로 가, 사이드로 가. 상훈이야, 상훈이 타.
네, 가드와 자, top과 사십오 도가 너무 가깝거나 들어가 있으면 상대 수비선에 걸립니다. 황재웅 high post 파울 바스켓 카운트.
삼십삼 번.
바스켓 카운트 파울은 박창욱 선수입니다. 황재웅의 보너스 one shot. 보너스 one shot 들어갑니다. 황재웅 nice play. 씨제이 볼 이동현 다시 한번 삼 점 슛 시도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는 이진남 들어갑니다. Two point 이진남. 역시 높이가 있습니다. 이진남 선수.
오십 맞아?
하나는 볼 유호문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진남, 이동현, 이동현 오른쪽 치고 들어갑니다. 터닝슛 하지 않고 빼줍니다. 이현진 들어가자고 리바운드는 한영석 빼주 인터셉트하는 이유모 파울 노 카운트. 삼십사 번 박창욱은 개인파울 두 개째입니다. 사이드아웃 팀파울 네 개. 씨제이는 팀파울 상황에 들어갑니다.
하나는 황인성, 유, 그러나 손에 걸립니다. 인터셉트. Good 패스 이현진, 속공 레이업 two point 이현진 선수. 아주 몸이 가볍습니다. 이현진 선수. 속공 득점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역시 스타트가 빠르기 때문에 앞서 있는 선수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호문 중앙에서 볼 컨트롤. 황인성 삼 점슛 던지지 않고 어허! 하마터면 들어갈 뻔했습니다. 한영석 리바운드. 이진남 인터셉트. 유호문 삼 점 슛. 아, 에어 볼입니다. 선수 교체. 씨제이 볼. 예, 하나는 타임을, 작전 타임을 모두 사용했습니다. 타, 타임이 없습니다. 씨제이 볼. 박창석, 박창욱입니다. 터닝슛 들어가지 않고 터치아웃. 하나는 볼. 남시간 삼 분 삼, 아, 삼 분 삼십칠 초. 오상욱, 황인성, 유호문 들어가지, 아, 슛이 오늘 오상욱의 공격 리바운드 끌어냅니다. 유호문 two point. 어시스트 황인성, 점수는 유호문이 올려줍니다. 장명민, 이지남, 반대쪽 박창욱입니다. 박창욱 코너 쪽으로 몰고 들어갑니다. Shot clock 칠 초. 박창욱 크로스 패스 장명민. 아, 이번에 아주 재치 있는 플레이인데 동료가 알아채질 못했습니다. 하나는 유호문 삼 점 슛 쓰리 포인트. 유호문 삼 점. 잡지 못합니다. 하나의 볼. 작전 타임 씨제이.
내가 날 다치기 때문 yeah. 이 정도를 배려하는 차원에서 집에 대한 걸로 끝난 yeah. Go back to twenty fourteen. 아무도 몰랐지 편견의 반전 주대 효과 있지. twenty-four, show me forward, I'm twenty-six.
비디오와 내가 몸을 합치면 This world but the benefit. 껄끄러운 인간관계는 정리 잘 깨져 그냥 비장하고 주변에 내
경기 종료 이 분 이십삼 초가 남았습니다. 점수는 칠십일 대 오십오, 열여섯 점 차. 씨제이 볼, 아, 하나는 볼입니다. 하나는 볼. 황인성이 볼 컨트롤합니다. 황인성 볼 컨트롤 다 뺐습니다. 아, 예. 점프부터 하면, 예, 줄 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계속 치고 나가야 됩니다. 예. 점프를 하고 나면 이제부터 할 일이 없어지는 겁니다. 박창호 traveling violation, 예, 돌아서면서 두 발이 모두 떨어졌다는 심판의 판정입니다. 남은 시간 일 분 사십오 초. 안에 다시 한번 유어몬 한영석이 끄집어냅니다. 어, nice 패스. 이진남 two point. 점수는 칠십삼 대 오십오. 황인성 쓰리 포인트. 황인성 삼 점씩 올려놓습니다. 볼 구 번 한명호 개인 파울 세 개입니다. 팀 파울 세 개. 아, 한명호 두 개입니다. 두 개. 들어갑니다. 이진남. 자, 씨제이는 팀파울 상황. 유호모 삼 점 들어가지 않고, 네, 무리입니다. 무리 안 된다고 해서 분위기를 처리하면, 아, block shot! 황, 황재웅 block shot 두 개째! 터치아웃. 어허, 야, 황재웅 block shot 두 개는 뭐 파괴력이 있었습니다. 들어갑니다. 두 포인트 이진남. 황인성 왼쪽으로 치고 들어가면서 파울, free throw two shot. 십이 번 이진남 개인 파울 두 개째.
이십사 초 남았어.
Free throw two shot. 십구 번 황재, 황인성 선수.
들어갑니다.
이십사 초! 이십사 초! 자, 십칠 초! 시간 많아요!
이현우 들어가지 않고 이현진이 공격 리바운드 끄집어냅니다. 아, 장명민 이 플러스 삼 점짜리 장명민이 공격 리바운드 하면서 득점까지. 점수는 육십 대 팔십 경기 종료합니다. 씨제이가 하, 아, 케이비 하나은행을 육십 대 팔십으로 누르면서 승리를 차지합니다.